이른 새벽,
어? 엄마? 잘 주무셨어?
아들의 밤새 안부부터 확인한다.
어? 엄마 시, 화장실 갔다 왔어요? 화장실? 아, 화장실? 오줌 넣었어?
어머니는 기억을 잃어가시면서 말씀도 잃으셨다.
음. 아이고, 우리 엄마 오늘 일어나셨네.
이제 이제
이제 이제 뭐. 엄마, 언니 엄마 한번 볼래?
이게 몰라갖고
어, 물? 물 드릴까? 자, 물, 물 마시러 가자. 물 마시러 가자.
이제 나가 해갖고 그지지 그 그 그 하면 하나 건데 이게 이 하나
음. 음, 이거 머리 이쁜데 왜 그래? 엄마, 자, 물, 물 좀 마시자, 이리 와봐.
음.
입이, 입이 바짝바짝 마른다, 지금. 자, 자, 엄마 이리 오세요. 응? 자, 물 마시자. 응.
음,
응. 자, 물 좀 마시자. 물 좀 마시.
아침에 혈압약과 치매약을 꼭 먼저 챙겨야 한다.
음,
지금 지금
음, 알았어. 자,
어머니의 말씀을 모두 알아들을 수 없어 눈치껏 알아야 한다.
음. 자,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더 마시, 더 먹자. 음, 음, 그렇지.
푸른 주스는 배변 활동에 도움이 되기에 꼭 챙겨야 한다.
음. 이거 조금만 마시자. 엄마, 그래야 똥이 나와. 엄마, 조금만. 자, 엄마가, 자, 이거 버리고. 엄마가 그만해. 자, 엄마 봐봐. 자, 그만? 어, 알았어, 됐어. 그것만 먹어. 그래요, 엄마. 응가해, 응가. 음. 엄마 잘하셨어? 엄마가 이빨, 아, 엄마 잘하시네. 엄마 잘하셔. 어, 어, 그거 왜 치워? 음. 야, 엄마 안 보지. 넣어야지, 그거.
인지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신 어머니의 틀니를 끼우는 시간이 점점 길어지신다.
엄마 이빨 저거 넣어야지, 여기, 여기. 음. 밑에 거부터 넣어. 엄마 잘하시잖아.
비위가 약하고 틀니가 무섭기도 했던 아들이지만
응? 엄마 잘, 잘하시는데 또 왜 오늘 또 왜 이래?
엄마 앞에서는 핑계조차 댈 수 없다.
음. 다 씻었는데 왜 또 그거를, 응? 네. 여기 다 씻어가지고 넣어놨는데. 자, 요거부터 넣어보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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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마가 넣어. 엄마 여기 넣어야지. 여기 넣어야지. 자, 여기 넣어봐봐. 자, 두 손으로, 두 손으로 딱 해가지고, 음, 자, 넣어.
어머니의 잊혀져가는 기억을 조금이라도 늦출 수 있을까 선뜻 도와주지도 못한다.
음, 넣어. 그렇지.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혼자 다 하셨는데
어이구, 잘하신. 자, 요거 하나 더. 위에 거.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점점 줄어간다.
자, 요렇게. 음. 아, 내가 얘기 안 해도 알아? 응, 맞아. 그렇지. 그렇게 맞아. <laughs> 알았어. 아, 엄마 잘하시는데 내가 괜히 말해가지고 그냥.
가난 극복과 자녀 양육을 위해서 스스로 강인하셔야 했던 어머니의 옛 모습이 무색하리만치
맞아. 응. 엄마 내보고 말하지 말라 했잖아.
빠르게 늙어가신다.
아닌데, 아닌, 아닌데, 엄마. 아닌데. 그렇지. 그렇지. 알았어. 엄마 양치질 한번 하자. 그거는 씻었는데, 자, 자, 이, 이,
평생 자녀들을 먹이시고 씻기시던 어머니의 모습은 간 곳이 없고 이젠 씻음을 받아야 하는 처지가 되셨다.
아. 어제 뭐 먹은 게 없어가지고. 어제, 가면서 어제 머리 감았나? 음, 됐어. 자, 응, 한 번 더. 야, 엄마가 해. 엄마가 이거 잡아. 이거 잡고 해. 응. 에이, 왜 그래? 응. 그렇지. 한 번 더. 아이고, 잘했어. 엄마, 머리 한번 감을까? 머리 한번 감자, 오늘. 알았지? 머리 한번 감자. 내가 오늘은 요 집게를 하나 가져와야 되겠어. 아, 이거 자꾸 이거. 잠깐만 기다리세요. 집게 하나 가져올게. 음, 잠깐만. 엄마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됐어. 자, 그 집게를 엄마 자꾸 타월이 자꾸 흘러내리니까 집게를 해가지고, 자, 봐봐라. 엄마 요렇게 딱 집어가지고, 자, 엄마 요렇게 돌아서 봐. 요렇게 돌아서 이쪽으로. 응, 좀 더, 좀 더. 그래 돌아서 엄마 저 우리 저 저걸로 머리 오늘 깍 개운하게 감자. 자, 엄마 이리 좀 가. 자, 이리 와. 엄마 이리 와. 이리 와. 응. 이리 와. 그렇지. 이리 와. 좀 더. 좀 더 오세요. 음. 자, 여기 손 딱 짚고. 자, 여기 손 딱 짚어. 어, 어, 속이가지고 여기 손 딱 짚어.
말,
그렇지. 어, 그거 짚어. 됐지, 엄마? 엄마 조금만, 조금만 더 가서리. 내가 좀 들어가. 그렇지. 그렇지. 잘했어요, 엄마. 응? 자, 잠깐만 기다려. 이 처음에는 찬물 나오다가 이제 뜨거운 물이 나오니까 조금만 기다려, 엄마. 응, 잠깐만, 잠깐. 이 너무 뜨거우면 엄마 머리, 머리 비. 응. 아이고. 자, 시원하지? 뜨거워? 응? 아, 뜨거워, 뜨거워. 잠깐. 알았어. 자, 엄마. 잠깐만. 자, 샴푸처럼 잠깐만 있어. 어, 그렇게 있어. 자, 아이고.
말, 말,
알았어.
씻김을 받는 동안에 어머니는 무슨 생각을 하실까? 정말 다 잊으셨나? 아님 표현을 못하시는 것일까?
엄마 머리 좀 더 숙여. 그렇지. 머리 좀 더 숙여. 자, 컨디셔너. 음.
엄마 잠깐만 있어봐. 아이, 장갑을.
말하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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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아이, 시원하다. 됐어.
육십 평생 어머니의 얼굴을 씻어드린 적도 없고 머리 한번 감겨드린 적이 없음을 새삼 기억한다.
자, 일어나. 일어나고 일단 새 수건 가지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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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리 써봐. 이리 써. 이렇게 써봐. 응. 머리 좀 털게. 응, 됐어. 자, 이제 로션 바르고 하지. 엄마가 써봐. 엄마가 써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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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머리 빗질하고. 말하지 말까. 엄마, 엄마, 말하지 마.
말고
말하지 마. 자, 이렇게 돌아봐라. 이렇게 돌아봐라. 자, 엄마, 내가 봐봐. 가만히 있어.
스킨과 로션을 발라드리면서 만진 어머니의 피부는 평생 햇볕 아래서 농사를 지으신 것 같지 않게 부드러웠다.
아이고, 엄마 이쁘다.
잘했어. 아이고.
특별히 할 일이 없는 어머니이시지만 가만히 계시질 않으시고 일상을 시작하는 하루가 분주하다.
오늘은 빨래를 좀 합시다. 아이고, 엄마 잘하시네. 엄마 방에는
어머니가 옷가지를 여기저기 흩어놓고 다니셔서 입었던 것인지 입지 않았던 것인지 따질 필요가 없이 나와 있는 것은 그냥 모두 세탁을 한다.
양말 이것도 빨고, 이거는 입은 게 아니고 이것도 입었으니까 빨고.
보이는 대로 빨래를 해서 햇볕에 말려서 살균을 하면 자꾸 희미해져 가는 어머니의 기억과 기분을 조금이라도 되돌이킬 수 있지 않을까
음. 엄마 여기 빨래 할 거 엄마 지금 빨래 하려고 그러거든.
아들은 생각한다.
응? 바지도 빨고 요것도 빨자. 요것도 몇 번 입었어.
음,
요것도 빨고 셔츠도 빨고.
양,
어, 오늘 좀 빨래를 어, 여기는 없는 것 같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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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음, 그게, 그,
어, 여기도 없는 것 같아. 다, 다 된 것 같아.
음,
다른 거 안 빨아도 되지?
뭐,
빨래 할 거 있어, 엄마?
음, 뭐,
엄마 오늘 빤스 좀 갈아입을까?
음,
빨래하게. 엄마 거 다 벗어.
내, 음,
자, 엄마. 엄마. 어, 보자. 엄마 이거 갈아입어. 옷 다 갈아입고 내가 팬티 그 빨래하게. 옷 다 갈아입어 내일하고.
음, 뭐, 뭐,
응, 응?
아니요,
예?
음, 음, 아니요,
예? 언제는 안, 안 추우니까 어디 던졌어?
네, 내가
응,
그거가 하는 거 다.
응.
또 아침에 음, 권사님이 엄마 잘 가시라고. 응? 자, 가보세요. 천천히 가. 엄마 너 문 닫고, 문 닫고 잠깐만. 엄마 잠깐만.
어머니는 하루 종일 주간 보호센터를 가신다. 이웃에 오랫동안 같이 신앙생활을 해오시고 또 친구의 어머님이신 하권사님께서 아침부터 어머니 안부가 궁금하셨는지 집 앞에 서성거리고 계신다.
자, 여기까지는 잘 나오세요. 근데 막상 차만 보면 이제 또 그러시는 거예요.
요즘 따라 무슨 영문인지 주간보호를 가시는 것을
에.
음.
점점 더 힘들어하신다.
아니 뭐 걷고 걸으니까 뭐.
음.
그래서 아침에 차를 타는 것이
그자 그래. 응.
걷고 허리도 꼿꼿하고 식사도 잘하시고 다 좋은데 지금.
한바탕 전쟁이다.
응. 아.
<laughs>
<laughs>
엄마는 하여튼
차 올 때 됐다. 그러나 저 문을 안 열길래 문을 안 가실 안 가실라 하나.
예, 너무 빨리 나와 있으니까 자꾸 또 이 생각이 자꾸 많으신 거예요.
아.
그리고 자꾸 어디로 갈락해. 그래서 지금 시간 맞춰서 일부러.
<laughs> 집사님 저 공부해가 뒤에 우리 죽고 나가려면 우리 교회와 좀 지켜야지 어쩔래.
예, 저도, 저도 이제, 예,
좀 지켜야 돼. 우리 나갔던 아들, 우리 자녀들 모두 와가 교회 지키더라 있어.
음, 예,
목사들 되가 오셔가지고
학원사님께서는 미국에 사는
알,
그때는 우리 교회가 어려워가지고
나에게조차 돌아와서 고향과
음,
한종림 목사님 모시기 전에 교회 돈이 없어 못 모시 김태문 장로가 몇 년을 했어.
교회를 지켜달라고 부탁을 하시는 모습에서 고향 교회의 미래를 걱정하는 절박함마저
음,
김태문 장로님이 설교하고 돈 안 받고 그걸 모아고 박순옥 권사가 올라가서 이제 주일날 기도하고 그땐 장로도 없었고
든다.
음,
그래 몇 년을 해가 돈 좀 모아가 한종림 목사를 모시고 왔거든.
음, 예, 예,
그런데 지금은 우리들이 은퇴한 권사님들이 십일조를 다 하잖아.
예,
지금 된 젊은 사람들은 십일조고 값싸게 좀 안 한다 하니까 주일연금도 안 하고.
예, 예,
그러니까 우리 은퇴 권사님들이 막 모두 이래 막 십일조하고 감사하고 주일연금하고 막 이래 이래 해가 지금 부지해 나가는 길인데 우리들 이 철이 다 죽고 나면 교회를 왜 하겠는 것이.
음,
교회 좀 그래 좀 <laughs> 부탁합니다.
그러겠네. 예, 저도.
내가 언제 죽을지 그냥 나도 나이 팔십, 팔십여섯 살이나 됐는데
예. 아니, 진짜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
<laughs> 아니다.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그래 내가 걱정이 되는데 우리 산단교회
여, 여, 뭐, 집도 있고 다, 그죠? 땅도 있고 하니까, 그, 우리, 우리뿐만 아니라, 예,
예. 그래 우리 권사님 권사님이 하나 옆에 돈 천만 원씩 그때 내고 강대상 거기 하고 싶어가 지금 해놓은 강대상 권사님 줬어.
예. 예.
그래 했는데 음, 김태문 장로님은 우리나라 거 가져가고 한종영 목사님은 흐름 수입 거 하작하고 그때 오백만인가 얼마 들고 그 강대상 아르고 다 권사님 했다.
어. 음. 음. 아, 그, 예, 예, 예. 예, 예.
돈 천만 원씩 내고 장로들 천만 원씩 내고 권사님도 그때 막 통장 있던까지 이상 목사님 막 이래 맡겨가지고 그때 한 돈 천만 좀 더 들으시기라.
음.
그래서 그래 현신 많이 했다 하고 그래 역사책 그거 한번 보시고 우리 젊을 때 그냥 야예배가고 막 같이 이래 했는 사진이 있어.
예, 예, 예. 음. 알겠습니다. 아유, 맞아. 맞아, 맞아. 뭐, 교회가 우선이고, 목회자가 우선이고, 제가, 제가 산 정인이죠, 산 정인.
그래서 예, 예, 내 아주 세수를 하겠다. 예.
엄마, 엄마가 계세요? 계시면은, 안녕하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마가 계시고, 오늘은 제가, 자, 엄마 가 계시면 구이하고 가지, 모시러
네.
뜰로 갈게.
갈게. 예,
뜰로 갈게.
네, 올라오세요.
예.
권사님.
올라오세요.
자, 엄마 여기 바로 올려.
다리 올려.
어, 자, 올려.
네, 올라오세요.
그렇지, 올려. 엄마 여기 올려. 여기 올려, 엄마. 예? 아, 그래, 오늘, 오늘 올라가.
올라오세요.
어, 그래, 구이하고 데려가지.
올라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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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엄마 여기 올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엄마 올려. 응, 그래, 올려. 자.
올라가. 올려.
자, 올라오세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이 모시러 저녁에 예, 그럼 몇 시까지 가면 돼요?
네네. 예, 어, 저희가 어, 그때 오시면 한 네 시 오십 분이나 뭐 그때쯤 오시면 제가 네네.
다섯 시? 다섯 시까지 가면 돼요. 아, 야. 네 시 반에서 다섯 시까지. 자, 엄마, 자, 엄마, 후회하고 갈게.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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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놓으시고.
모시러 간다.
네,
어, 그래.
차 몰고.
손, 손 놓으시고.
손 아, 친구, 야, 아이고, 엄마, 야, 자, 자, 엄마, 야, 올라와.
자, 자, 손 놓으시고. 자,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잠깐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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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자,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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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발을, 자, 올리시고.
엄마야, 자, 이거 손 잡아요. 자, 자, 아이고. 엄마 후회하고 갈게.
자,
자, 스마일 누나한테 가자. 알았지? 응.
자, 이쪽 발도 올리시고.
응.
그래서 내일은 아마 못 올 거예요.
네네. 내일, 내일이요.
예, 내일 수요일.
아, 수요일.
예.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어, 예, 그, 예, 예, 가족 모임이 있어가지고.
어디 가시는 분들, 자제분들. 아, 그러시구나.
예. 그러면 만약에 기억나시면은 그 약을 제가 가, 가거든요.
네네. 네.
제가 말씀드린 게 하루치만 아니면은 한 며칠 우리 집에 좀 놔두면 이러지 않아도 돼요.
네네네. 아, 준비해놓. 아, 그러셔도 되죠.
그죠?
그래, 예.
그 매번
아니, 뭐, 저희가 며칠치, 뭐, 한 삼 일치 정도를 준비해 놓을까요?
그렇죠. 그러면 뭐 이럴 필요 없어요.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엄마 후회하고 갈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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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팔, 팔.
조금 가서 기다려.
팔, 팔.
이렇게 어머니의 또 다른 하루는 시작된다.
예, 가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오늘 가, 지금 가가지고 한 삼 일치 준비해달라고 말해놓을게요.
안녕히 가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가보겠습니다.
예. 엄마, 엄마 잘 가.
<laughs> 어, 잘 가시.
아, 예.